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예, 탄소강 배관이 일반 freshwater 수돗물 정도 사용하는 것 같은데 탄소강 배관이 부식된 사례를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보시면 이제 물이 이제 배관 밑에서 이제 떨어지죠. 이렇게 물이 떨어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배관이 이제 쭉 드레인 배관 같아요. 배수 배관인데 이 탄소강 재질이고 밖에는 페인트를 칠해놨었고요. 오래되다 보니까 여기가 부식이 됐는데 보시면 여기 꼭 이렇게 뭐 혹같이 생겨가지고요. <laughs> 여기 밑에서 이렇게 녹이 이렇게 계속 성장하면서 핀홀 생기고 이쪽으로 이제 물이 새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일반 뭐 탄소강 배관이고 일반 freshwater 수돗물 정도 되니까요. 이건 이제 물속에서 철의 부식 메커니즘에 의해서 부식됐다 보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확대를 해봤더니 이렇게 물이 떨어지고요. 예, 요런 부식 상태를 한번 발견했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부식 메커니즘이 우리 그 물속에서 철의 부식, 예, 물속에서의 수중에서의 철의 부식 메커니즘 보시면요. 메커니즘 화학 반응식이 세 가지 있죠. 보시면 물속에서 예, 일단 물속에 철의 부식의 부식인자는 산소죠. 용존산소요. 용존산소입니다. 예, 물은 도와주는 거고 용존산소가 이제 메인 주 부식 요인은 보조 요인을 보시면 됩니다. 물속에 만약에 물속에 항상 용존산소가 들어있잖아요. 이걸 O2가 들어있는데 이걸 약분할게요. 숫자 커지니까. 물속에서 용존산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산소는 물속에서 자, 전자 두 마리를 먹고요. 예, 전자 두 마리를 먹고 뭘 만드냐면 예, 수산이온 EOH- 수산이온 두 마리를 만듭니다. 이게 1번식입니다. 1번. 이게 1번식 되어 있고요. 그럼 이제 전자 어디서 빼올 거냐? 결국 금속에서 전자 잘 빠지는 금속에서 빼와야 되겠죠. 철이겠죠. 철. FE에서 결국 FE는 어떻게 되냐면 전자 두 마리 뺏기고요. 뺏기니까 최각 전자 두 마리 뺏겼으니까 FE 2 뿔이 되는, 2 플러스 되는 거죠. 요게 이제 2번식이 되겠습니다. 자, 전자 뺏긴 FE는 이온화되고 그다음에 힘이 없으니까 본딩 포스, 그러니까 접합력이 떨어지니까 떨어져 나와서 녹을 만들겠죠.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EFE, 예, 두 마리 하고요. 그 다음에 예, 그러면 이제 2 플러스니까 2 곱하면 4 플러스죠. 그럼 마이너스 4개가 와야죠. 그 양이온과 음이온 OH 수산이온 4마리. 자, 이게 다시 한번 산소가 작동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예, 녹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 녹이 빨간 녹이죠. 보시면 색깔이 빨갛죠. 그러면 2 Fe OH라는 녹을 만들고요. 만들고 그 다음에 물 한 방울 H2 이렇게 식이 됩니다. 자, 요게 이제 물속에서의 철의 부식 메커니즘. 자, 물속의 부식 인자는 요거 O2입니다. O2. 요거 얘가 작동시킨 겁니다. FH. 이를 다른 말로 우리가 알기 쉬운 말로 평소에 이제 우리 평소 다루던 식으로 바꾸면요. 예, Fe2O3 헤마타이트 빨간 녹이죠. 빨간색 녹 더하기 물 한 방울이 됩니다. H2O. 요걸 이렇게 분해 풀어보시면, 그러니까 Fe2O3 하나하고 물 두 방울 생기는 거죠. 요게 물속에서 철의 부식. 부식인자는 산소다. 얘는 도와주는 애다. 얘가 없으면 부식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얘가 도와주고 얘가 주범인, 요건 보조범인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탄소강이 물속에서 빨간 녹을 만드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보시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부식되기 전에 이제 우리가 미리 점검해서 두께 측정을 한다든지 해서 배관을 교체해야 되겠죠. 얘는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서 제일 약한 부분, 제일 많이 부식된 부분에서 핀홀 생기고, 그 다음에 녹들이, 이 빨간 녹들이 이제 물이 새면서 계속 이제 성장한 거죠. 성장해서 이렇게 밑에 혹처럼 이렇게 꼭지처럼 달려있네요. 수도꼭지처럼 이렇게 계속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속에는 용존산소 O2입니다. 이건 약분한 거고요. O2가 주범인이고요. 주인자, 얘는 보조인자. 산소, 물은 도와준다. 그 습도 65% 이상, 60% 이상이 부식인자잖아요. 부식 요인이잖아요. 그 부식되려면 습도 60% 이상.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